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LG씨엔에스 글쎄요, 이틀 연속 빠졌습니다. 그동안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글쎄요, 뭐 이란 이스라엘 전쟁하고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AI 종목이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는데 그동안 많이 올랐죠. 급등했다가 살짝 빠지는 모습. 5만원짜리가 10만원 됐다가 따블라고 10% 넘게 좀 빠지고 있습니다. 많이 빠진 거라고 볼 수 없죠. 어쨌든 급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보시면 LG씨엔에스 관련해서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요. 특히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단기 과열, 투자 주의 이런 부분입니다. 이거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주린이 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시장 조치 종목이란 게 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투자 주의, 투자 경고, 투자 위험, 그 다음에 단기 과열, 뭐 순서대로 가는 건데 꼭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요. 이런 거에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현금만으로 거래가 됩니다. 레버리지 쓸 수 없습니다. 신용거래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일가 거래가 돼도 30분 단위로. 개인들 어떻습니까? 매매하기 힘들어집니다. 세력들은 어떨까요? 좋아합니다. 왜? 개인들이 안 들어오니까 개미 털기 할 일이 없는 거죠. 이런 거 지정된다고 해봐야 일시적입니다. 중립적이에요. 추세에 전혀 지장 안 줍니다. 오히려 추세는 강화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소수계좌 관여 과다 종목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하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 나옵니다. 투자자 구분 외국인이죠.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밑에서 물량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외국인들의 매수는 네 가지 단계로 진행됩니다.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보가, 시장가입니다. 현재 가장 낮은 단계 매수, 저가 매수가 진행 중입니다. 밑에서 떨어지면서 물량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공격적인 매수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겠죠. 그리고 LG씨엔에스 보시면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이 꼭 간과해서는 안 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LG씨엔에스 여기 보시면은요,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가 21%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정체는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호주의 유명한 증권사가 있죠. 맥쿼리라고. 여기서 만든 특수목적법인입니다. 투자목적법인, LGCNS에만 투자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이에요. 얘네가 21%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특수목적법인은 아무리 지분이 많아도 목적은 뭐죠? 수익입니다. 경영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 친구들 상당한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당연히 어떻게 할까요? 팔겠죠. 이런 부분들 감안하셔야 됩니다. LGCNS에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 일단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 조치가 진행이 됐다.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가 지분을 21% 들고 있다. 경영과는 상관없이 수익을 노리는 펀드입니다. 사모펀드죠, 일종의. 먼저 이슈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차트적인 부분, 대응전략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단기 과열로 지정이 됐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대차가 줄었다가 늘어났습니다. 공매도 압력이 커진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최근에 보시면 증시 주변 자금 추이에 담보대출 금액이 폭증했습니다. 대차가 늘어났다는 거, 공매도 압력이 커집니다. 숏 커버나 스퀴즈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담보대출 금액이 늘어났다. 개인들이 주식을 맡기고 담보대출을 했습니다. 주식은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담보 부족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죠? 반대매매 나갑니다. 여러분 이 플로우 잘 아실 겁니다. 경험도 있으실 거고. 무슨 얘기냐면은 LG씨엔에스 공매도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담보대출 금액까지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외국인들, 여기 매수하는 거 보이시죠? 아까 시장 조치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사긴 사는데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저가 매수라 그랬습니다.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고가, 시장가입니다. 내려갈수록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강한 매수입니다. 이게 아직 2단계, 3단계로 안 갔습니다. 바뀐 거는 신호와 패턴이 바뀌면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공매도도 마찬가지죠. 숏 커버냐, 스퀴즈냐, 신호와 패턴으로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담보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버리지가 들어오면 이게 바뀝니다. 신호와 패턴. 공통적인 건 이거죠. 매수하고 있는 외국인들은 저가 매수 중이라는 거, 단계가 바뀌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매도 세력들 숏 커버에서 스퀴즈로 바뀌면서 올라갑니다. 세 번째, 담보대출. 레버리지가 들어가면 급등 급락이 나오죠. 모두 다 신호와 패턴이 바뀐다는 거, 이게 공통점입니다. 이것만 캐치하면 돼요. 개인들이 담보대출에서 가장 많이 산 섹터가 조선, 그 다음에 방산, 원전, 그리고 AI입니다. 신정부의 최대 수혜주 섹터들이죠. LG, CNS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 그래서 올랐겠죠. 지금 끌어올린 세력들 여러분 누가 올렸을까요? 이거 외국인들이 매수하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가 PB 15년, 펀드 매니저 15년 했는데 이렇게 올리는 외국인 없어요. 점진적으로 올립니다. 물량은 털면서 매집하면서. 이거는 확실하게 레버리지가 들어갔고 공매도 숏 스퀴즈가 나온 겁니다. 장대 양봉이 6개가 연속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단기 변동성이 엄청 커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미리 대비하셔야 돼요. LG CNS는 그래서 여러분 two track으로 가셔야 됩니다. 중장기 대응 전략, 단기 대응 전략. 만약에 여러분들 갖고 있는 물량이 1000주다. 500주는 보유하시고 500주 트레이딩하는 전략입니다. 추세적으로는 계속 간다는 얘기죠. 밑에 보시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한 종목입니다. 그죠? 61,900원에 공모에서 들어온 종목이죠. 공모하고 25% 빠졌습니다. 그죠? 빠진 다음에 46,500원 찍었나요? 저점 찍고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매집은 시작된 겁니다. 이 보이십니까? 3월달부터 쭉 매집을 했어요. 여기서 몇 번 흔든 다음에 땡겼습니다. 매집 기간이 꽤 됩니다. 한 3개월 이상 매집을 했어요. 몇 배 올랐습니까? 밑에서 이제 겨우 100% 오른 건가요? 5만원짜리 10만원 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매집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상승해서 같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올립니다. 1배, 3배, 5배, 7배, 9배, 11배. 지금은 매집이 진행 중이에요. 수익을 낼 단계가 아닙니다. 초기 매집이 진행 중, 이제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buy and hold 절대로 단타 치지 마시고 50%는 단타 치고 50%는 무조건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슈들이 몇 개 나왔는데 CNS 이슈 보시면은요. 최근에 신정부가 되면서 LG AI 연구원장 백용원 씨인가요? 엑사원을 개발한 사람입니다. LG의 AI 이거를 만든 사람이 과학기술부 장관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얼마 전 네이버의 한성숙 씨인가요? 예전에 대표이사 하던 중소기업부 장관 지명이 됐었죠. 바로 이런 것들 전혀 무시 못합니다. 이것 때문에 수혜를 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겠죠. 신정부 정책이 AI인데 AI 100조 투자하겠다. LG 출신이 과학기술부 통신 장관에 임명될 가능성이 크다. 당연히 LG그룹 주식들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이버도 많이 갔죠. 계약 규모만 수천억, LG CNS 죽전 데이터 센터에 네이버 클라우드가 입주했다. 최근에 가장 잘 나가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LG CNS, 네이버. 그리고 LG CNS, 삼성 SDS와 KT연합군을 꺾고 AI 디지털 플랫폼을 수주했다. 여기서 삼성 SDS와 LG CNS를 비교들을 많이 하는데요. 보시면은 영업이익에서 절반밖에 안 됩니다. LG CNS가 삼성에 비해서. 삼성이 2019년에 9,900억, CNS가 뭐 최근에 보면 한 4,600억 정도. 핵심 사업이 뭐냐, 이게 중요한데 삼성은 주로 삼성 계열사 수주가 많죠. 근데 LG CNS는 비슷하게 스마트 팩토리, 금융 IT 솔루션, 스마트 시티, 공공산업 쪽에 많고 LG그룹 외 외부 매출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강점이죠. 삼성 SDS, 삼성 매출이 많고 성장성 면에서 본다면 LG CNS가 좀 더 빠릅니다. 삼성 SDS는 안정적이죠. 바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투자자 성향이 어떤 거에 차이가 있는데 보수적인 분들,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삼성 SDS가 좀 낫겠죠. 근데 공격적인 분들 LG CNS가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박 대표가 보긴 그래요. 비교해봤을 때 두 개 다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 성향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지금은 CNS가 잘 나가고 있죠. 6조 가치 미 휴머노이드 AI 기업과 손잡았다. 스킬드 AI, 이렇게 휴머노이드 AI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LG CNS가 로봇과 AI, 그리고 양자 컴퓨터 상용화, 대단한 기술이죠. LG CNS는 이렇게 최첨단 기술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맥쿼리, 어마어마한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 그죠? 크리스탈 코리아, 대형 잭팟이 터졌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LG씨엔에스, 먼저 LG 출신이 AI를 만든 사람이죠. LG에 이분이 과기부 장관이 된다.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이버가 올라가는 이유랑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LG CNS가 있는 건물에 네이버가 들어갔다. 클라우드에. 제일 잘 나가는 기업들이죠. 그 다음에 LG CNS와 삼성 SDS 비교들을 많이 하는데요. 안정적인 면에서는 SDS가 낫지만 공격적인 면에서 잘 나가는 측면에서 요즘 LG CNS가 잘 나가고 있죠. 그리고 6조짜리 휴머노이드 기업을 인수했다. 스킬드AI 휴머노이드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 기술까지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LG CNS는 LG에서 가장 첨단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원래 이런 성장주들은 여러분 수치보다는 뭐죠? 성장성에 베팅을 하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성에 베팅하는 기업들은 예를 들어서 기업 가치보다는 기술 이런 게 평가받는 거죠. 기술력은 이미 평가받고 있죠. 보다 정치적인 이점까지 생겼습니다. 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이 나왔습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먼저 외국인들 저가 매수 중이다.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스퀴즈가 나오고 있죠. 세 번째, 담보대출 금액까지 늘어났습니다. 급등락 가능성이 있다는 거. 단기적으로 급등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찍고 빠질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고 작은 재료에도 크게 반응하게 됩니다. 박 대표가 그래서 LG씨엔에스 관련해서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LG씨엔에스 맥쿼리 블록딜 전략 대응 전략 자료. 아무래도 맥쿼리의 블록딜 이게 중요하겠죠. 이 무슨 얘기냐면 박 대표가 자료 하나를 입수했습니다. 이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 맥쿼리 만든 특수목적법인, 여기서 블록딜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걸 입수했어요. 박 대표가 단체방이 하나 있는데 PB 때 만든 건데 PB들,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는 방에서 맥쿼리의 블록딜 예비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누구한테 물량을 넘길 것이며 어느 정도 가격이 진행이 될 건지, 보통 이 친구들이 블록딜 할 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8월 5일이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이거든요. 이미 이 친구들은 전략 자료를 짜놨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립니다. 3158-8575 문자로 여러분 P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박 대표가 이 블록딜 보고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맥쿼리 P의 블록딜 보고서 문자 P라 보내시면, 이렇게 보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8575 그냥 BD라고 보내주세요. 블록딜이니까. 그러면 박 대표가 여러분들한테 블록딜 보고서를 선착순 100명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 맥쿼리가 만든 특수목적법인의 LG씨엔에스 블록딜 보고서 8월 5일 보호예수가 풀린 이후에 어떻게 매도를 할 건지, 누구한테 물량을 넘길 거면 어느 정도 금액이 될 건지 디테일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보고서입니다. 문자 BD라 보내시면 선착순 100명한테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따로 정리한 리포트도 만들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블록딜 전략, 매매 전략이 들어가 있고요. 신호와 패턴에 따른 매수 매도 전략, 그 다음에 블록딜 관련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010-3158-8575 LG하고 R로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매매 전략과 더불어 외국인들의 전략, 그리고 블록딜 내용이 포함된 전략 자료입니다. LGR로 보내시면 LG씨엔에스 관련 모든 대응 전략이 들어간 리포트 보내드리고 실시간 대응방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여러분 초대해드립니다. 010-3158-8575 입장이라 보내시면 이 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이 방의 용도는 속보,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LG씨엔에스 관련한 모든 내용들이 업데이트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문자 입장 보내시면 되고요. 박 대표가 최근에 급등주로 보내드리고 있죠. 급등주 테마주 무료 받기. 문자를 급등이라 보내신 박 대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문자 급등 보내시면 바로 내용 확인할 수 있고요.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아무래도 LG씨엔에스 관련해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대응 전략이겠죠. LG하고 R로 보내시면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과 맥쿼리의 블록딜 내용이 포함된 보고서를 보내드리고, 입장이라 보내시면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그 다음에 급등, 단기 급등주를 보내드리고요. 모든 무료 서비스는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GCNS가 단일가 거래가 되고 있는데 매매하기 힘들다는 분이 많으세요. 타점을 잘 모르겠다 이게. 제가 여러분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3158-8575 문자로 여러분 LG라 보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알람이 울릴 때마다 신호가 나가겠죠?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문자 LG라 보내시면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 맥쿼리의 블록딜 전략 8월 5일이 보유회수가 풀리는 날입니다. 이미 이제 한 달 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블록딜 보고서를 만들어 놨어요. 어디에 넘길 것이며 어느 정도 물량인지. 일반적으로 이런 사모펀드, 헤지펀드가 블록딜 할 때쯤이 거의 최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내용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BD라 보내시면 돼요. 블록딜 선착순 100명한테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그룹이 LG AI를 만든 백영훈 씨인가요? 이분이 과기부 장관 지명됐습니다. 될지 안 될지 뭐 청문회 거쳐봐야 알겠지만 이런 것들 무시 못합니다, 여러분. 이 정치적인 거. 신정부의 문제, AI 100조 투자하겠다. 적당한 인물을 골랐겠죠. 네이버의 함성숙 씨인가요? 그분이 중소기업부 장관인가요? 판교 쪽에 이 벤처기업인들, AI 쪽, 그 다음에 뭐 대기업 중에서 AI에 관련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장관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부의 입김이 강해지고 있어요. 정책주로 묶여서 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삼성 SDS보다 이익도 적고 안정성은 떨어지지만 대세는 LG씨엔에스 갖고 있다는 거, 이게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바로 이런 겁니다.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LG 쪽으로 한 벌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가는 건 알겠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차가 늘어나고 있고 담보대출 금액까지 늘어났습니다. 매수하고 있는 외국인들은 저가 매수 중이고 1단계 매수, 공매 세력들이 들어와서 숏 커버나 스퀴즈, 급등 급락이 나옵니다. 담보대출 금액도 들어왔죠. 작은 재료에도 급등 급락하게 됩니다. 이 50% 비중 트레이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여기서 머무르다가 터졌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에요. 단기적으로 급등락 하겠지만 추세는 갑니다. 나중에 1배, 3배, 5배, 7배, 9배, 11배 이렇게 간다 그랬잖아요. 중장기로 무조건 buy and hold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비중 50%는 무조건 트레이딩, 50%는 중장기로 보유하는 전략. 이게 가장 합리적인 방안입니다. 박 대표가 대응 전략 자료를 준비했으니까 리포트 안에 two track 전략, 단기 중장기 대응 전략 포함되어 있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됩니다. 그리고 50% 타점 자신 없는 분들 문자 LG라 보내시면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리니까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그리고 맥쿼리의 블록딜 8월 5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달 반밖에 안 남았어요. 이미 보고서 만들어 놨습니다. 물량 어디로 넘길 것이며 가격은 얼마인지 문자 블록 BD라 보내시면 맥쿼리의 블록딜 보고서를 선착순 100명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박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LG씨엔에스 제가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주식은 뭘로 가죠? 이슈로 갑니다. 그러다가 수급으로 갑니다. 누군가 매수를 하죠. 마지막에 뭘로 갑니까? 심리입니다.
심리는 두 개입니다. 피어와 FOMO예요. 피어는 아실 거고 FOMO는 뭐죠? Fear of missing out, 따라 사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 뭐였습니까? 미친 듯이 올랐죠. FOMO입니다. 따블났어요. 단기간에. 지금 뭡니까? 올라가 보니까 밑에 보니까 까마득해요. 피어입니다. 이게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이렇게 해서 개인들 세력들이 물량을 텁니다. 말 그대로 개미털기죠. 여러분이 안 털리려면 방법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죠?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리포트와 텔레그램의 핵심이고, 이거를 중심으로 제가 문자를 LG라 보내신 분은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맥커리가 준비한 블록딜 준비해야 되겠죠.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보고서 BD라 보내시면 100명한테 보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